한때 트로트계의 열정의 아이콘이자 서바이벌 프로그램의 불사조로 불리며 대중의 전폭적인 지지를 받았던 가수 숙행이 데뷔 이래 최대의 절벽 끝에 섰다. 이번 사건은 단순한 남녀 간의 스캔들을 넘어 선명한 씨씨티비 증거, 억대 규모의 손해배상 소송, 그리고 대중을 기만했다는 피해자 코스프레 논란까지 더해지며 한편이 막장 드라마보다 더 지독한 진흙탕 싸움으로 치닫고 있다. 처음엔 모든 것을 내려놓듯 고개를 숙였던 그녀가 돌연 날 선법의 칼날을 빼들기까지 그 이면에 숨겨진 치밀한 손익 계산과 연예계의 냉혹한 생존 본능을 심층 분석한다. 죄송하다던 눈물의 사과문. 일주일 만에 휴지 조각이 된 진실 사건의 서막은 그야말로 파괴적이었다. 일. 한 남성의 아내가 제시한 씨씨티비 영상에는 부인할 수 없는 증거들이 담겨 있었고, 이는 곧바로 숙행을 향한 날카로운 화살이 되어 돌아왔다. 당시 숙행은 즉각적으로 에스엔에스에 자필 사과문을 게재하며 모든 잘못을 통감한다. 방송에서 하차하고 자숙하겠다는 뜻을 밝혔다. 대중은 비록 실망했으나 그녀의 발빠른 인정과 낮은 자세에 최소한의 양심은 있다며 사건이 일단락되기를 기다렸다. 그러나 반전의 시나리오는 법원에서 쓰여졌다. 아내 측이 제기한 일억 원 규모의 상간자 손해배상 청구. 소송 판결을 단 일주일 앞둔 시점. 침묵을 지키던 숙행은 대형 로펌의 호화 변호인단을 선임하며 전면전을 선포했다. 단순히 방어권을 행사하는 수준이 아니라 자신 또한 남성에게 철저히 속은 피해자임을 강조하며 맞고소 카드를 만지기 시작한 것이다. 유부남인 줄 꿈에도 몰랐다. 이미 이혼 절차가 끝났다는 남자의 거짓말에 속았다는 전형적인 상간녀 소송의 방어 논리를 들고 나온 그녀의 행보에 대중은 경악을 금치 못하고 있다. 이. 피해자 프레임의 실체 치밀한 법적 계산인가? 최후의 발악인가? 법조계 전문가들은 숙행의 이러한 급격한 태도 변화를 골든타임을 노린 고도의 법적 전략으로 풀이한다. 민사소송의 특성상 피고가 아무런 대응을 하지 않거나 혐의를 인정할 경우 법원은 원고의 청구 취지를 그대로 받아들여 거액의 배상 판결을 내릴 확률이 구십구 퍼센트에 달한다. 숙행 입장에서는 일억 원이라는 금전적 손실보다 법적으로 공인된 상간녀라는 낙인이 찍히는 것이 향후 연예계 복귀에 있어 사형 선고와 같다는 점을 간파한 것이다. 그녀가 내세운 나도 속았다는 주장은 법적으로 중과실 여부를 다투어 책임을 경감시키려는 의도가 다분하다. 상대 남성이 적극적으로 미혼인 척하거나 이혼 사실을 날조했다는 증거를 제시할 수 있다면 위자료 액수를 획기적으로 낮추거나 불법 행위의 고의성을 부정받을 수 있기 때문이다. 하지만 문제는 타이밍이다. 처음엔 도덕적 책임을 지겠다며 사과했던 그녀가 돈과 법적 결과가 눈앞에 닥치자 나도 몰랐다며 태도를 바꾼 것은 대중의 관점에서 진정성 결여로 비칠 수밖에 없다. 법원은 법전을 보지만 팬들은 그녀의 눈빛과 말의 무게를 본다는 점에서 이번 전략은 독이 든 성배가 될 가능성이 농후하다. 삼. 현역가왕 삼 편집 논란과 방송가의 무책임한 방조. 이 아수라장 속에서 불거진 현역가왕 삼 복귀설은 여론의 거센 불길을 지폈다. 자숙을 선언하며 하차를 공식화했음에도 불구하고 최근 방송된 경연 회차에서 숙행의 모습이 완전히 삭제되지 않은 채 스쳐 지나가듯 포착된 것이다. 특히 그녀가 경쟁자로 나섰던 대결 구도에서 얼굴이 비치자 시청자 게시판은 분노 섞인 항의 글로 마비될 지경에 이르렀다. 제작진은 해당 장면은 다른 출연자의 경연 성적과 밀접하게 연관되어 있어 흐름상 통편집이 불가능했다는 기술적인 해명을 내놓았다. 하지만 시청자들의 시선은 다르다. 화제성이 중요한 서바이벌 프로그램 특성상 논란의 중심에 있는 인물을 완전히 지우기보다는 미미하게나마 노출시켜 시청률을 견인하려는 노이즈 마케팅의 일환이 아니냐는 의혹이다. 화면 속 숙행은 여전히 화려한 무대 매너를 뽐내며 노래하고 있었지만 시청자들은 그녀의 고음이 아닌 그녀를 둘러싼 추잡한 법적 공방과 기만적인 태도를 떠올리며 고개를 돌렸다. 이는 출연자 한 명의 일탈을 넘어 방송 윤리의 실종이라는 더 큰 논란으로 확산되고 있다. 사. 무책임한 잠적 불륜남과 분노한 여론의 현주소. 이번 사건의 본질적인 비극은 한 가정을 지키려 했던 아내의 무너진 일상이다. 여론은 숙행의 갈짓자 행보에 실망을 표하는 동시에 이 모든 비극의 씨앗을 뿌리고 뒤로 숨어버린 불륜남의 실체에 분노하고 있다. 숙행 뒤에 숨어 입을 닫고 있는 남성의 비겁한 태도는 사건을 더욱 음습하고 추악한 법적 난투극으로 몰아넣고 있다. 온라인상에서는 팬들을 우롱하는 행위다. 처음부터 사과하지 말든가. 이제 와서 피해자라니 어이가 없다는 격앙된 반응이 쏟아지고 있다. 특히 트로트의 주소비층인 중장년층 여성들 사이에서 같은 여자로서 배신감이 더 크다는 목소리가 높다.
반면 남자가 작정하고 속였다면 숙행도 연애의 피해자일 수 있다는 일각의 옹호론도 존재하지만 초기 사죄 이후 백팔십 도 바뀐 그녀의 손바닥 뒤집기식 대응이 도덕적 신뢰도를 바닥으로 추락시켰다는 점에는 이견이 없다. 결론. 도덕적 파산과 법적 승리, 그녀가 얻을 것은 무엇인가? 사건의 종착역은 이제 법정의 최종 선고만이 남았다. 오. 숙행이 선임한 조호화 변호인단이 그녀를 순진하게 속은 피해자로 둔갑시키는 데 성공할지, 아니면 아내 측이 보관 중인 강력한 추가 증거들이 그녀의 주장을 산산조각 낼지가 관건이다. 그러나 법정에서 승리하여 위자료 몇천만 원을 아낀다 한들 가수 숙행이라는 브랜드가 입은 내상은 이미 치명적이다. 하지만 숙행은 초기 대응에서 보여준 짧은 반성을 스스로 부정함으로써 대중과의 마지막 끈을 끊어버렸다. 위기관리의 기본은 정공법이다. 소나기를 피하려다 거대한 해일을 만난 꼴이다. 진실은 법정에서 밝혀질 것이라는 로펌의 상투적인 멘트 뒤로 대중은 더 이상 그녀의 노래에서 열정을 잊지 않을 것이며 그녀의 사과에서 진심을 찾지 않을 것이다. 이번 숙행 사태는 연예계의 스캔들이 어떻게 도덕의 영역을 탈피해 살벌한 법적 전쟁터로 변질되는지, 그리고 그 과정에서 한 예술가가 쌓아온 수십 년의 커리어가 얼마나 허망하게 무너질 수 있는지를 보여주는 잔혹한 교과서로 기록될 것이다.